리더님들 안녕하세요. 어떻게 마이스토리 준비 좀 잘 되고 계시나요? 처음에 나의 꿈과 내 목표 설정이 된 후에 그 꿈을, 내 목표를 유사나 속에서 이루기 위해서는 가상 맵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가상 맵 안에 있는 명단들 중에 확률이 높거나 신뢰가 더 있는 분들에게 컨택을 해야 되는데, 컨택할 때 보통 명단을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는 아주 친한 친구나 지인, 가족들, 이런 분들의 유형이 있고, 두 번째 나의 관계의 유형은 어쩌다 한 번씩 연락하는 사이, 세 번째 관계는 잘 모르는 사이, 이렇게 세 가지 부류의 유형으로 알려드린 다음에 컨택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들한테 컨택을 하던 컨택한 후던 그에 앞서 내가 마이스토리가 준비가 되어야지 컨택이 수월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요. 이분들 앞에서 내가 마이스토리를 얘기했을 때 이분들이 느끼는 것은, 아, 유사나 회사가 그렇게 좋은 거야? 네가 그래서 이걸 한 거야? 라는 느낌을 받으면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까지 준비가 되신 상태에서 우리는 또 뭐가 준비되어야 되냐면, 유사나 리셋 프로그램, 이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하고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유사나는 리셋 해독 프로그램이 타사와는 완벽히 다르게 차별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리셋과 해독 프로그램을 한번 경험해 본 사람은 다시 또 하고 다시 또 하고 매니아가 되기 쉽습니다. 그만큼 매우 효과적이고 몸이 엄청 건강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리셋 프로그램을 우리 스스로 체험해 봐야 되고, 체험하기에 앞서 어떤 건지 명확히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설명해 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리셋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해를 돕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과연 이 리셋 다이어트가 뭐냐 궁금하시죠? 유사나 영양제와 유사나 뉴트리밀 등으로 식사를 대용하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건데요. 이런 유사한 얘기는 많이 들으셨죠? 근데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가 왜 다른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원리를 말씀드려 볼게요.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는 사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체중 조절. 두 번째는요, 해독이요. 이렇게 두 가지 목적으로 리셋 다이어트를 하는데요. 체중 조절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예전에 과거의 다이어트는 칼로리를 제한하고 먹지 않고서 살을 빼는 그런 다이어트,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해서 운동을 해서 살을 빼는 다이어트가 유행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두각을 나타나는 다이어트 방법이 바로 뭐냐면 호르몬을 관여하는 다이어트예요.
여기서 말하는 호르몬은 인슐린이에요. 환자혁명의 조한경 박사는 인슐린을 잡지 못하면 절대 살이 빠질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인슐린이 뭐냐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자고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로 들어가죠. 그럼 위 밑에 췌장이라는 곳에서 이 인슐린을 이렇게 분비해요. 췌장은 외분비부가 있고 내분비부가 있는데 두 가지 역할을 해요. 소화 효소를 분비해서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분해해 줍니다. 우리 쌀 같은 거 먹으면 쌀이 피에 둥둥 떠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포도당으로 이렇게 분해된 것이 우리 몸에 흡수됩니다. 음식을 먹으면 췌장에서 포도당으로 분해하는 역할도 하지만 또 인슐린을 분비해가지고 이렇게 분해된 영양소를 우리 세포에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는 세포가 있어요. 이 세포가 그냥 말로만 듣는 세포가 아니라 세포 자체가 모이고 모여서 우리 조직이 되고 이런 피부가 되는데요. 세포가 없는 몸은 형성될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세포는 살아있기 때문에 영양이 무조건 필요한데요. 이 영양을 어떻게 넣냐면 좋은 음식, 이 세포들이 필요하는 영양소가 들어간 음식을 먹어야지만 흡수가 됩니다. 그런 좋은 음식을 먹었다 치고 어떻게 흡수가 되냐면 세포가 영양을 흡수하는데 문이 있어요. 세포의 문에 이렇게 영양소가 들어가야 돼요. 세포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 역할이 인슐린이에요. 인슐린이 이렇게 췌장에서 분해된 이 포도당, 지방 등을 가지고서 갑니다. 세포야 문 좀 열어줘, 똑똑똑 문 좀 열어줘 이러면 세포가 문을 열어줘요. 그래서 이 영양소들을 세포의 몸에 넣는 거예요. 그럼 세포는 영양소가 있으니 건강해지고 자기가 해야 될 역할을 하겠죠. 활성산소의 공격이나 여러 유해물질의 공격에서 나를 보호할 수 있는 힘을 여기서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문제가 생기면 말이죠. 세포가 엄청 거만해져요. 탄수화물, 초콜릿 이렇게 당 지수를 높이는, 급격히 높이는 그런 음식을 먹으면 인슐린 수치가 쫙 올라갑니다. 순식간에 올라가고요. 순식간에 떨어져서 금방 배고프고 금방 허기진 상황이 와요. 그러면 어떡해요? 우리가 금방 배고파졌으니 또 자극적인 떡볶이라든지 초콜릿이라든지 이런 걸 또 먹게 되죠. 그러면 인슐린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또 빠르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자주 자주 되게 자극적인 음식이나 군것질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처음에는 잘 모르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요. 이게 뭐냐면 인슐린이 포도당이나 지방 등을 가지고서 자, 세포야, 너 내가 얘네들 데리고 왔어. 네 몸에 넣어야지. 문 좀 열어줄래 하면 이 세포는 너는 툭 하면 오잖아.
너는 툭하면은 포도당이랑 데리고 오잖아. 아, 오늘은 문 안 열래. 이러면서 점점 점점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영양을 세포 안에 넣을 수가 없어요. 그럼 세포는 점점 점점 굶은 상태가 되고요. 피에 떠다니던 포도당, 인슐린 등은 혈액을 떠돌다 돌다 염증을 일으키고요. 이 염증이 눈에 가면은 망막손상, 발에 가면은 족부괴사, 이런 질병들을 만듭니다. 그리고요, 또한 세포는요, 너무 똑똑해서요, 인슐린이 적당량의 포도당을 가져와서 이 세포문을 열어서 이 안에 포도당이 들어온다고 하면 이것을 다 쓰고 그래도 부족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지방을 갖다 쓰면서 자기의 에너지원으로 활용을 합니다. 근데 첫 번째, 인슐린의 민감도가 낮아져서, 즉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인슐린이 아무리 와도 문을 안 열어주는 상황이 오게 되면요, 어떻게 해요? 세포는 기아 상태가 돼요. 왜냐하면 너는 어차피 계속 당을 가져오잖아. 나는 너를 받아줄 생각이 없어 하면서 문을 닫아놓으니, 먹지 않으니 몸은 계속 기아 상태가 되죠. 기아 상태가 되는데 나는 계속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포도당과 인슐린은 피를 돌고 돌고 돌아서 나에게 염증을 일으킵니다. 자, 어떤 상황이 되냐면요, 나는 점점 뚱뚱해지는데 점점 기력이 없는 그런 상황이 돼요. 두 번째, 그럼 안 먹으면 되지. 그래서 굶잖아요. 굶게 되면 세포는 비상사태라고 생각해요. 지방은 계속 몸에 쌓아두고요. 근육, 이 근육만 갖다가 씁니다. 근육이 점점 감소하게 돼서 나는 조금만 먹어도 살이 금방 찌는 그런 몸이 돼요. 물만 먹어도 살찐다고 하잖아요. 그런 경우가 이 두 가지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우리는 적게 먹은 것 같은데 하루에 점심에 초콜릿 한 조각 이렇게 먹은 것 같은데 이미 인슐린 저항성이 생긴 몸이라면 우리가 밀가루 음식이라든지 빠르게 인슐린을 상승시키는 그런 인스턴트 음식이라든지 자극적인 음식 이런 것들을 먹었다면 우리는 이미 저항성이 생긴 몸이에요. 그러면 굶어서도 안 되고 인슐린 저항성을 어떻게 올바르게 되돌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GI 지수가 낮은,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으면 됩니다. 우리가 먹는 밀가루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 초콜릿 등을 먹으면 빠르게 혈당, 인슐린이 높아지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요. 이렇게 빠르게 혈당을 오르거나 내리게 하는 이런 음식 말고요. 이렇지 않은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GI 지수가 70 이상이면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빠르게 내리는 음식이라고 보고요. 55 이하면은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고 천천히 내려가게 해서 우리에게 포만감도 많이 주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인슐린 저항성도 없애주는, 인슐린 민감도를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GI 지수가 55 이하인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요. 유사나의 뉴트리밀 아시죠? 식사 대용식인데요. 이것의 GI 지수가 23입니다. 오이와 유사한 GI 지수예요. 뉴트리밀과 비타민 등 세포가 필요한 영양소를 함께 먹으면 우리의 몸은 저절로 인슐린 민감도가 올라가면서 세포가 건강한 영양소를 받아줄 몸이 되고요. 문을 열어주고요. 혈액에 떠다니면 안 되는 인슐린과 포도당 찌꺼기들이 떠다니지 않게 도와주는 그런 몸으로 바뀌어요. 물 한 모금 먹어서 살찌는 게 아니라 먹고 싶은 걸 종종 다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그런 몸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기 위해선 뉴트리밀과 비타민을 먹는 걸 5일 이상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전문가들은 인슐린 민감도가 올라간다고 그렇게 말을 해줍니다. 종종 굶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아니에요. 굶으면 아까 말했듯이 지방은 쌓이고 근육은 소실되는 악순환의 그 세계로 빠져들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로 뉴트리밀과 비타민을 먹는 것을 꾸준히 하다 보면 결국 우리의 몸은 대사가 원활해져서 먹고 싶은 걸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그런 몸이 되는 거죠. 필요한 영양소를 넣어주기 때문에 먹고 돌아서면 배고프고 먹고 돌아서면 배고프는 게 없어집니다. 우리의 뇌는요, 비타민 A가 부족해, 비타민 D가 부족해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비타민 A가 부족하던 D가 부족하던 우리는 똑같은 신호를 줍니다. 배고파. 그렇기 때문에 배고픈 게 정말 우리가 원하는 고기를 안 먹어서 배고픈 게 아닐 수 있어요. 이런 비타민들이 부족해도 우리는 배고프다고 느낀답니다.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를 경험하신 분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이상하게 배고프지가 않다고 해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 세포가 원하는 진짜 필수적으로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이 리셋 다이어트에서 제공해 주기 때문에 세포는 배고플 틈이 없죠. 혹자는 밥을 안 먹으니 굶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하지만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굶는 게 아니라 나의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주고 또한 세포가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넣어주는 내가 차리는 밥 한 끼보다 더 든든한 식사라는 거, 절대 굶는 것이 아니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의 두 번째 역할은 해독 때문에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해독 때문에 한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말랐던 뚱뚱하던 다 상관없이 몸 안을 이렇게 한 번쯤은 비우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깨끗하게 비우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많은 TV나 의사들도 이 해독, 비움 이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해독이라는 것을 비운다고 해서 종종 굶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 몸이 그렇게 심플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해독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이 세포 안에 있는 이런 찌꺼기들, 더러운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세포가 기아 상태이던, 기아 상태면 채워줘야 되고요. 나쁜 것들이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독소가 그냥 피부에 떠다니는 게 아니라 세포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독소들을 꺼내 나와야지만 해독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독소들을 어떻게 꺼내올까요? 이 조직과 세포에 있는 독소들을 혈액으로, 순환계로 이렇게 흘러나오게 하기 위해선 비타민과 미네랄 이 두 가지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헬스팩, 우리 종합 비타민 있잖아요. 요게 이 역할을 해주죠. 그러면 이 찌꺼기들과 독소들이 혈액으로 이 순환계로 나왔다고 칠게요. 이 혈액으로 나왔으면 이 혈액 안에 이 독소들이 떠다니니까 어때요? 우리의 몸은 가렵기도 하고 미열도 나오고 머리도 아프고 이런 증상들이 나옵니다. 이것을 호전 반응이라고 해요. 호전 반응이라는 게 그냥 갖다 붙인 게 아니라 필연적인 반응 상태입니다. 그래서 호전 반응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왜 호전 반응이 나온 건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아, 어디가 좋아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혈액으로 나온 독소들이 혈액을 떠돌기만 하면은 결국은 더 약한 부분에 가서 나빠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혈액에 떠다니는 이 독소들이 해독이 되어야 되는데요. 해독은 어디서 되냐면요. 간에서 해독을 합니다. 지용성 독소를 수용성으로 중화하고요. 요럴 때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아주 아주 넉넉하고 많고 충분한 항산화제요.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여기서 또 필요합니다. 이 중에 가장 필요한 게 글루타치온인데요. 이것을 만드는 것이 헤파실이에요. 절대적으로 먹어줘야 합니다. 또한 아연, 망간, 코키논 등등이 필요한데요. 충분히 이때 비타민과 이런 항산화제를 먹어주지 않아서 간에서 해독이 일어나지 못한다면 결국 중화되지 못한 독소가 변형이 되어서 다시 세포와 조직으로 돌아가서 세포 손상을 유발합니다. 간에서 제대로 중화되지 못한 이런 독소들이 혈액을 떠돌면서 특히 약한 그런 조직들에 붙어서 변형을 일으키는데요. 이것 때문에 간해독이 매우 중요하고요. 굶는 다이어트에선 이런 간해독이 일어날 수가 없겠죠. 굶으면 딱 여기까지. 세포에서 나오는 거. 여기까지만 좀 가능합니다. 그나마도 비타민, 미네랄 이런 것들을 먹지 못한다면 제대로 나오지 못하겠죠. 그래서 해독을 할 때는 이런 영양소가 너무너무 필요해요. 생각해보세요. 세포에서 독소를 빼내는데 세포들이 일을 하려면 당연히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필요한 충분한 에너지를 섭취해줘야지만 제대로 된 해독과 간해독 이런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무조건 굶는 단식은 위험하고요. 영양소가 부족해서 간에서 해독이 제대로 안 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해 줘야 됩니다. 간에서 이렇게 해독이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배설이 돼야 돼요. 소변, 대변, 땀 등으로 이제 이 독소들이 배출이 되는데요. 배출이 제대로 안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다시 재흡수돼서 독한 독으로 앞서 말한 거와 마찬가지로 조직과 세포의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변비가 생기면 안 되게 수분은 당연한 거고요. 식이섬유, 유산균, 그리고 소화 효소 이런 것들을 충분히 먹어줘야 돼요. 화이버지, 프로바이오틱, 알로엔즈 등이 있죠. 꼭 먹어줘야 세포에서 빠져나온 독소가 간에서 해독되고 이것들이 대소변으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이 작용들을 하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에너지예요. 몸에 에너지가 있어야 이 작용들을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몸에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은 해독 효과가 더 많이 나오고요. 에너지가 좀 약한 사람은 해독 효과가 좀 천천히 나오게 되죠. 에너지를 부스터 만들어주는 역할을 코키논이 해줍니다. 그래서 코키논을 에너지 대사 2배를 만든다고, 칼로리 2배 소모한다고 그렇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런 해독 작용을 제대로 작동하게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영양과 충분한 비타민, 미네랄 등이 필요하지만 그에 앞서 음식에 대한 절제도 필요합니다. 나쁜 음식을 막 먹으면서 이런 비타민, 미네랄 이런 것만 먹어서는 안 돼요. 세포에서 독소가 빠져나와서 간으로 나가고 배설이 되잖아요. 이 안에서 세포가 재생이 일어나게 되죠. 이 세포 재생을 만들어주는 역할, 베이스적 역할을 뭐가 하냐면요. 완벽한 영양식, 세포가 필요한 모든 음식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 영양식인 뉴트리밀이 아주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해독을 할 때는 뉴트리밀과 함께 유사나에서 추천하는 이 필요한 영양제를 함께 먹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간과 배설 사이에 상관관계인데요. 간이 여기 있잖아요. 장이 있어요. 장은 소장이 있고요. 대장이 있어요. 이 장은 그냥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요. 이 점액질로 감싸져 있지만 그 안은 요런 융모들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융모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여기에 지나가는 이런 독소들, 똥찌꺼기들이 들어가지 않게 유산균 같은 걸로 감싸져 있는데요. 이런 똥찌꺼기들이 조금 이렇게 들어오려고 치면 유산균이 이런 독소들을 분해해 줍니다. 유산균이 없다면 분해 역할이 줄어들겠죠. 융모는 이렇게 촘촘해요. 이렇게 촘촘한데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장 자체의 탄력이 좀 없어진다든지 기타 등등의 이유로 이 촘촘함이 사라집니다.
간격이 이렇게 점점 벌어져요. 결국은 융모 융모 사이에 구멍이 났다고 표현할 수 있겠죠. 융모 밑은 뭐냐면요, 혈관입니다. 바로 혈관과 통해요. 그래서 이 대장에서 지나가는 찌꺼기들이, 똥 찌꺼기들이 요 사이로 들어와서 혈액을 떠다니면요, 이 독소가 떠다니면 간과 장은요 연결돼 있어요. 간 문맥이라는 통로로 연결돼 있어서 이 떠다니던 혈액들이 결국 다시 간으로 갑니다. 간은 너무 지치고 힘들겠죠. 간에서 다시 이 찌꺼기들을 해독한 후에 또 피로 보내죠. 혈관을 돌고 돌아서 또 대장으로 오면 이 장이 결국은 이렇게 벌어지고 건강하지 않은 상태라면 다시 또 간으로 통해 갑니다. 여기서 유산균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요. 유산균은 우리가 먹잖아요. 그러면 거의 다 위에서 죽습니다. 위가 산도가 높아서요. 위에서 살아나는 유산균의 균주가 있는데 유사나에 있습니다. 유산균은 세균이라서 먹이가 있어야 돼요. 유산균 먹이가 없으면 강한 위산에서 살아남는다 해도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유산균은 위에서 죽지 않는 균주의 유산균과 유산균 먹이가 잘 들어가 있어야지만 제대로 된 유산균인데요. 근데 시중의 유산균에는 먹이가 보통 설탕이나 올리고당으로 들어가 있어요. 설탕이나 올리고당이 유산균 먹이는 맞아요. 근데 불행히도 우리는 먹자마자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죠. 소화 효소가 분비되면서 이 설탕과 올리고당은 모두 다 포도당으로 바뀝니다. 이 췌장에서 포도당으로 분해되면 다 어디로 가냐면 뇌로 가요. 위 밑에 소장까지는 와줘야 이 유산균이 그나마 좀 역할을 하는데요. 위에서 거의 대부분이 죽지만 이 유산균이 열심히 살아와서 소장까지 왔다 하더라도 먹이가 없어서 굶어 죽는 사태가 발생됩니다. 근데 유사나 유산균에는 이눌린이라는 유산균 먹이가 들어있어요. 이눌린은 절대 이 췌장에서 분해되지 않고요. 소장에서 분해가 돼요. 소장에서 포도당으로 분해되기 때문에 위에서 살아남은 이 유산균들이 이 소장에서 포도당으로 바뀐 먹이를 먹고 대장까지 갑니다. 구강에서 항문까지 가는 유산균은 시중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대장까지 가면 자, 여기서 또 중요합니다. 유산균은 세균이죠. 장내 이런 융모에 이렇게 정착이 돼야 돼요. 정착이 돼서 포도당 등 먹이를 먹고 증식하는 게 유산균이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근데 이미 내 장은 유해균이 많이 자리 잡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유해균들이 붙어 있다고 칠게요. 그럼 유산균이 자리 잡을 데가 없잖아요. 처음에는 싸우다가 지쳐서 막 흘러내려가면서 배출이 되기도 합니다. 유산균이 죽는다 해도 아무런 역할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싸우는 과정 속에 유해균들을 떨어뜨려 나가게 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러면서 본인의 이렇게 안착할 자리가 생기면 유사나의 유산균들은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점점 건강한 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똥 찌꺼기들이 지나간다면 이렇게 벌어진 사이로 오려고 한다, 공격을 하려고 한다 하면 이 유산균들이 얘네들을 분해시켜줍니다. 장내 환경이 개선되면서 요런 장 융모 사이의 사이 간격이 점점 촘촘해지겠죠. 이렇게 살아남은 유산균들은 항문을 통해서 질까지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유산균을 드시려면 시중에 싸구려 유산균이 아니라 유사나 유산균을 드셔야 돼요. 이 원리를 안다면 유산균 너무 비싸서 못 먹어 이런 말은 할 수 없겠죠. 정리해 드릴게요. 간은 장과 연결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헤파실은 소화기 계통 영양제인 초록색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해독은 세포에서 독소를 빠져나오게 하는 배출 단계가 있어야 되고요. 배출된 세포들을 간에서 해독하는 해독 단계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한 해독된 독소와 찌꺼기들이 배설되는 이 과정을 거쳐야만 진정한 해독이다. 굶는 걸로는 절대 할 수 없다는 거. 사실은 몸이 이렇게 되면요, 엄청 건강해져요. 인슐린의 민감도는 당연히 올라가고요. 세포는 나쁜 것들을 배출하고 좋은 것들을 채움으로써 엄청 건강한 세포가 되죠. 세포가 진짜 건강해져서 자기가 해야 되는 역할을 하게 되면 우리의 몸은 대사가 원활해져요. 대사가 원활해진다는 것은 나쁜 걸 먹으면 몸이 배출해주고 좋은 걸 먹으면 잘 흡수시켜주는 이런 능력을 향상시켜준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엄청 건강해지지만요, 더불어 젊어지고요, 덤으로 날씬해집니다. 건강해지면 덤으로 날씬한 몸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는 그냥 살을 빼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내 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이런 해독작용을 통해 건강과 젊음을 함께 가져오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뚱뚱하던 날씬하던 나이가 젊던 많던 모두에게 필요한 프로그램이죠. 내 맘대로 아, 이거는 좀 빼도 되지 않을까? 요 제품은 좀 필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 리셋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면요, 이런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어요. 정석으로 우리 나온 표 있죠? 그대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다 해독을 말하지만 이렇게 명확하게 완벽한 해독을 이끌어내는 그런 프로그램은 유사나밖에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제대로 된 지식을 가지고 또 체험해보고 이것을 말할 수 있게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리셋과 해독으로 건강은 물론 골드까지 쉽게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첫 번째 목표는 골드죠. 골드를 가기 위해선 무조건 필수적으로 내가 알고 있어야 되는 또 체험해야 하는 프로세스입니다. 내 멋대로 하지 말고 정석대로 제대로 해보자고요.